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장 억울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회개하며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야 합니다. 새 신하의 찢어진 옷과 함께 전해진 랍사게의 말은 히스기야의 가슴을 칼처럼 찔렀어요. 그러니까 듣자마자 히스기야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유다 역사상 가장 과감한 이런 종교개혁을 단행했는데요. 목숨을 걸고 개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떤 결과를 만났습니까? 앗수르에 의해 망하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의뢰했는데 결국 앗수르 군대에게 포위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고요. 게다가 이런 현실에 대해서 비웃고 조롱하는 말까지 듣고 있어요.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기 위해 이제 기도를 해야 되는데요. 분하고 억울한 이런 생각이 들면 그 이제 내가 전쟁하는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는 이때 관점을 바꿔서 먼저 옷을 찢었지만은 그다음에 새 왕복을 찾기보다는 굵은 베를 두르고 입었어요. 회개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응답받는 기도는 회개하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 내가 이미 죽어서 시체처럼 쓰러져 있는 인생임을 인정한다면 오히려 그것이 다시 올라올 수 있는 바닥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 남아있는 자들과 함께 기도해야 돼요. 히스기야가 먼저 이사야에게 전한 말은 이 날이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에서 자기와 유다의 죄를 보았어요. 너무 오래된 우상숭배를 참다 참다 못해 하나님이 앗수르를 보내신 것이죠. 근원을 생각해 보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오늘 이 사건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고 억울해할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꾸짖으시고 부끄럽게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잘 당하겠다고 지금 고백을 한 거예요. 위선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영적 진실성은 내 능력과 성품과 교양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전적인 무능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 절박함과 간절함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자기 죄를 처절하게 보면 이런 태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무능한 내 자신에 대해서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들지 않으면 넘어지면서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내가 중심일 수가 없는 거예요. 겸손의 증거는 무엇일까요? 누구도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그 마음이 낮은 자리까지 낮아져서, 이 낮아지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겸손해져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으라고 나를 원통한 자리까지 내려가게 하시는 거예요. 환난당하고 빚지고 마음이 원통한 지체들과 하나가 되어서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셋째는 그 말씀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신복이 이와 같이 이사야에게 나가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그들에게 응답을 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보시고 들으시고 다스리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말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앗수르가 모욕한다고 모욕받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세요. 앗수르 왕의 소문에 속아 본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고 거기서 이제 칼에 죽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두려움이 영이 없어지기를 기도하십시다. 실제가 아닌 유창한 말의 소문, 풍문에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앗수르 왕처럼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강해도 소문 한마디에 속아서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외침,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